수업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교시에서 간단하게 공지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궁금해할 것 같아가지고 물론 강의 계획서에는 다 나와 있습니다만은 1주 1차 직무평가, 그 직무평가 서술형으로 하고요. 1번이 이제 1번이 식사 보조하기 나오죠. 학습 모듈에. 두 번째가 이동 보조하기, 세 번째가 대소변 보조하기, 네 번째가 목욕, 다섯 번째가 용모 관리하기, 용모, 여섯 번째가 지역자원 정보 제공하기 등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이제 다섯 문제 정도가, 다섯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1차 중간평가가 40점 만점, 또 2차 중간평가가 40점 만점에서 80점이고, 그리고 이제 출석, 기타 포함해가지고, 출석은 거의 다 잘하고 있으니까 또 교수님이 처음에 내준 과제물이 있었어요. 과제물. 과제물 성적도 반영이 돼서 최종 여러분의 점수가 생성이 됩니다. 그걸 감안해가지고 끝까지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우리가 전 시간에 1교시 때 뭐 했어요? 장애인이 고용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장애인의 그 고용 서비스의 그 타입, 유형에 대해서 살펴봤죠. 이번에는 뭘 보냐면 우리나라 장애인의 고용 실태는 현재 어떤가, 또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 서비스 현황과 문제점은 또 무엇인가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 실태 2017년 장애인 경제활동 실태조사 결과입니다. 장애인 경제활동 참가율이 38.9%예요. 그러니까 전체 국민의 63.8%. 전체 국민의 63.8. 근데 그 중에서 장애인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38.9%. 또 장애인 고용률은 36.9%. 취업장애인이 월 평균 임금이 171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전국 임금 근로자 월 평균 임금이 243만 원이면 여기에 몇 프로 해당이 돼요? 70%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임금 근로자가 68.9%, 그 중에서도 임금 근로자 중에서 상용으로 근로하는 장애인이 26.9%, 임시 일용 근로자가 42%. 대부분이 장애인들이 상용 근로보다는 임시 일용 근로 유형에 많이 지금 고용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비임금 근로자가 있고, 비임금 근로자라는 건 뭐예요? 비임금 근로자, 임금을 받잖아. 본인이 뭐가 돼야 돼? 자영업자. 또 무급 가족 종사자가 있어요. 가족이 도와주는데 급여가 없어. 이런 경우가 있고요. 또 일반 사업체가 51.6%인데 여기는 자영업은 30.2%고 정부 및 관련 기관이 6.8%예요. 상당히 지금 공공기관, 정부나 공공기관이 보다 더 획기적으로 관심을 가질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보호작업장, 우리가 보호작업장 하면 전 시간에서 배운 거에서 뭐가 떠올라요? Sheltered Employment. Shelter를 쳐줘야지. 쉘터를. 또는 근로사업장. 요 비율이 낮죠? 여기서 등의 취업활동을 하고 있다. 이상에서 우리가 보아왔듯이 우리나라 장애인의 고용 실태가 열악하죠? 경제적인 효율성도 떨어지고 고용률도 그렇고, 그러니까 모든 국민, 정부, 기관, 국민, 그러니까 모든 관, 민, 같이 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다 더 thinking하고 thinking하고 또 thinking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 서비스의 현황과 문제점은 뭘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 서비스는 고용노동부, 보건복지부, 교육부에서 각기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고용노동부를 봅시다.
고용노동부의 법률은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의거하고, 할당제, 뭐예요? 장애인을 고용하는데 의무적 비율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당제 뭐야? 근로자 50인 이상 정부기관이 3.6%, 민간기업은 3.1%. 이 할당, 그러니까 장애인 의무 고용제도를 위반했을 때는 부담금을 사업장에다가 부담금을 부과시키죠. 또 초과 채용 시 장애인을 초과로 채용했어. 그럴 때는 고용장려금을 지급해 주죠. 또 전문기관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또 고용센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용노동부에서는 이러이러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돼요. 보건복지부에는 관계되는 법률이 장애인복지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있죠? Anti-Discrimination Law, 장애인 차별금지법 있었고, 보호고용이 있죠. 보호고용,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 재활이에요, 재활. 또 직업재활시설을 운영을 하고 장애인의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고, 전문기관으로서 한국장애인개발원 직업재활시설, 여기는 근로사업장과 보호작업장이 있습니다. 장애인복지관, 우리가 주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이 복지관들 같은 경우에 특히 여러분 같은 사회복지 학도들에게는 뛸래야 뛸 수 없는 중요한 연관 관계가 되어 있는 것이에요. 장애인복지관, 노인복지관. 자, 우리가 고용노동부 봤죠. 지금은 보건복지부 봤죠. 또 뭘 봐야 돼요? 교육부. 교육부에서는 어떤 법률에 의거해 가지고 장애인 고용 서비스를 이뤄주겠냐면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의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는 교육 과정으로서 직업을 지도해요. 또 전공과를 운영을 하고, 전문기관은 특수교육기관이 있어요. 거기는 특수학교, 특수교육지원센터. 자, 우리가 여기서 요약 정리 딱 하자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서비스 현황, 부서가 고용노동부, 보건복지부, 교육부, 시관계부처가 지금 각기 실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화면에 보게 되면은 고용노동부 2015년도 자료인데요. 장애인 고용 종합대책이라고 연도별 장애인 의무 고용률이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되어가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요, 내려가요? 봐봐요. 올라가잖아. 어? 연도가 이때 연도에서 이때 연도로 올라갈 때, 예, 올라가고, 공무원 같은 경우는 올라가고, 근로자는 이때는 미적용했다가 이제 2010년도에 들어와서 어떻게 돼요? 이제 증가 일로에 있죠. 2010년도에. 국가 지방자치단체는 이렇고, 공공기관에서 공기업 준정부기관 같은 경우에도 계속 어떻게 됩니까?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기타 공공기관, 지방공기업 마찬가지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간기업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서비스 현황이 현재까지는 좀 미흡하고 좀 그렇지만은 장기적인 안무에서 지속적으로 상승 곡선을 타고 있다 하는 점에서 바람직하다 하는 겁니다. 자, 2017년도에 12월 말 현재 의무고용 사업체가 이 정도 있다고 합니다. 28,018개소가 있어요. 장애인 고용률은 2.76%로 장애인 고용의 증가 추세가 우리가 전 그 도표에서 볼 수 있듯이 모든 부분에서 상승하고 있어요. 또 부문별로 살펴보면 2017년 12월 말 현재 공공기관의 고용률은 3.02%, 전체 장애인 고용률 0.26%보다 높죠. 공공기관이. 특히 민간기업 고용률이 2.66%입니다. 자, 부담금을 부과하는 100인 이상 사업체의 장애인 고용률은 사업체 규모가 클수록 부담금 부과가 낮아지고 있어요. 그만큼 부담금 처벌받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열심히 한다는 얘기죠. 자, 의무고용 이행 기업이 45% 정도가 되고요. 미이행 기업이 55%예요. 그러니까 미이행 기업이 좀 더 많죠? 한 10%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의무 고용률 상승의 영향으로 16년 12월 대비 의무고용 이행 기업의 비율이 낮아졌다. 낮아져서 또 상대적으로 의무고용 이용률은 기업 규모가 클수록 저조한 경향을 보이고 있다.
자, 노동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장애인 고용서비스 현황이라고 나와 있어요. 잘 보세요. 취업 지원에서 온라인 구인구직 구분이, 또 고용알선, 또 능력평가, 보조 공학 지원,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온라인 구인구직에서 사업 내용을 장애인 고용 포털이 있어요. 여기서 장애인 사업주, 공단 수행기관 직원뿐 아니라 장애인 가족, 비장애인들까지 장애인 고용과 관련된 모든 요구를 원스톱으로 처리하는 전문 포털로 온라인 구인구직 시스템을 운영한다. 장애인 고용 포털. 여기 이런 것도 한 번씩 들어가 보셔가지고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고용알선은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이 있고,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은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3주에서 7주까지 사업장 현장 중 심의 훈련을 실시합니다. 심의. 현장 중심의 사업장에서 현장 중심의 훈련을 실시, 현장 중심. 또 작업 내용은 기술 습득, 사회생활 습득, 직장 예절, 대인관계, 기술 등 습득, 또 훈련 보조금을 주고 있어요. 사업주에게는. 또 직무 지도원 및 훈련생 지원금이 있고요. 장애인 직업재활 상담원은 장애인 근로자의 원활한 직장 적응 및 직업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장애인 직업재활 상담원이 또 있습니다. 자, 능력평가는 우리가 능력평가, 조기 면접으로 직업적 목표 설정이 곤란한 경우에, 그런 경우에 뭐 해야 돼요? 신체 능력을 평가하죠. 또 의료평가도 있고 심리평가, 또 작업 표본평가 등을 통해서 장애인의 직업적 특성과 잠재 능력을 발굴해 나가는 과정이 능력평가라고 합니다. 또 마지막에 보조공학 지원을 보세요. 보조공학 지원은 보조공학적 상담 및 평가, 보조공학기기 지원, 보조공학 정보 제공, 보조공학 연구개발, 보조공학 전시장 운영 등 다양하게 이렇게 고용서비스 현황이 이루어지고 있다. 구분을 잘 보세요. 온라인 구인구직, 장애인 고용 포털을 활용하라. 고용알선, 또 능력평가, 보조공학 지원 등이 있다는 거죠.
또 계속 나오죠. 교육훈련, 또 근로장애인 지원, 또 사업자 지원에서 굵직굵직한 것만 보겠습니다. 직업능력개발훈련, 또 직업재활종사자 연수, 사업체 직원 연수, 사이버 교육. 요즘 상당히 핫하죠. 사이버. 지금 여러분도 사이버로 지금 보고 있잖아요. 또 자영업, 창업 자금 융자, 근로 지원인 지원사업, 장애인 고용 사업주 지원, 표준사업장 지원 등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건복지부 고용서비스 현황은 직업재활시설을 운영한다는 거하고 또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이 있다는 거. 직업재활시설 운영은 중증장애인의 안정적 직업생활 및 사회통합을 지원하기 위한 거고요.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은 한국장애인개발원이 복지부 위탁을 받아, 복지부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장애인 복지관, 직업재활센터, 직업평가센터, 직업재활시설, 장애인 단체 등의 사업비를 지원하고 하는 것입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제도죠. 직업재활시설 생산물의 판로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공공기관마다 물품 용역 총 구매액의 1%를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구매하도록 하는 제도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입니다. 또 장애인 일자리 사업이 있죠. 미취업 장애인에게 공공 일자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여기는 이제 미취업 장애인에게 주는 거고요. 특히 일반형 일자리가 있어요. 일반형 일자리는 장애인 행정도우미 사업이 있고, 복지 일자리는 일반형과 특수교육이 있어요. 복지 연계를 시켜가지고, 또 특화형 일자리는 시각장애인 안마사 파견사업, 발달장애인은 요양보호사 일자리 등 이렇게 일반형 일자리의 특별화가 이루어지고 있다. 2018년 기준에서 이렇게 얼마? 17,352명에게 최대 1년간 지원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장애인 자립자금 대여가 있죠. 저소득 장애인에게 생업기술훈련, 보조기기, 구입 등에 필요한 자금을 장기 저리로 대여를 해준다. 무보증 대출 가구당 1200만원 이하, 보증대출 가구당 2천만원 이하를 장기 저리로 해주고 있다.
이렇게 해서 2교시를 마치도록 하고요. 잠시 후에 9주차 3교시 달려갑니다.